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태백시는 지난해 한국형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지하연구시설 유알엘의 최종 입지로 선정됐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부 매체와 전문가들이 태백 지역 입지에 우려를 제기하면서 부적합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조규환 기자입니다.
태백시에서 유치한 한국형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지하 연구시설은 지하 약 오백 미터 깊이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실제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을 활용하지 않는 순수 연구시설입니다. 논란의 핵심은 이 연구시설을 지을 입지의 지질 요건입니다. 우리나라 지질 암석은 상당 부분 화강암인데 태백의 입지에선 다른 암석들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원자력 환경공단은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처분용 구조물을 설치할 예상 깊이인 지하 오백 미터 구간엔 화강암들로 이뤄져 충분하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지하 오백 미터까지 단일 암석으로 이뤄지지 않아 연구시설 입지로 부적합하다고 주장합니다.
방사성 폐기물이 흘러나왔을 경우에 그 암종의 크랙을 타고 흘러나가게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유알엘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그 결과를 데이터로 활용하는 거예요. 연구 처분장하고 굉장히 유사한 조건에서 실험이 수행되어야 하거든요.
이 때문에 최종 처분 시설을 지을 때 동일한 환경에서 연구시설이 또 만들어져야 해 예산 낭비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원자력 환경공단은 핀란드와 일본 등 해외 사례를 봐도 다른 암석들로 이루어진 곳에서 시설을 운영하고 있다고 해명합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서도 일부 전문가들은 의견을 달리합니다.
태백 유알엘을 가지고 연구만 하겠다. 어, 그건 맞아요. 연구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어, 연구 처분장을 건설하기 위하여 필요한 자료를 생산해내겠다. 그럼 틀립니다.
태백 지역은 오래전부터 광산 개발 때문에 지하에 인위적인 굴이 있는 점도 부적합 이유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태백 지역이 선정된 배경엔 정치적인 이유가 깔려 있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어 논란은 쉽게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규환입니다.